베드로가 남긴 마지막 편지, 그것은 단순한 작별 인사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마지막 날을 살아갈 우리 모두에게 던지는 절박한 경고이자 깊은 소망이었습니다. 이 편지를 쓰는 이유는 오직 하나, 내가 떠난 후에도 너희가 진리에서 벗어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이것이 바로 베드로후서의 시작점입니다. 이 편지는 예수님의 수제자였던 사도 베드로가 순교를 앞두고 마지막으로 남긴 영적 유언입니다. 그러므로 이 책은 한마디 한 구절이 너무나도 무겁고 진지합니다. 그는 알고 있었습니다. 이 세상은 곧 흔들릴 것이며 사람들의 믿음은 시험당할 것이고 거짓이 진리처럼 퍼지게 될 것이라는 사실을. 그래서 그는 말합니다. 너희 믿음 위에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경건의 형제우애를, 형제우애의 사랑을 더하라. 베드로후서 일 장 오십칠 절. 그는 단순히 믿기만 하면 된다고 하지 않았습니다. 믿음을 지키는 데는 성장의 여정이 필요하다고, 그리고 그 성장은 우리가 망각하지 않을 때 이루어진다고 경고합니다. 그렇다면 왜 이런 경고를 했을까요? 이 장에 들어서면 그 이유가 드러납니다. 거짓 선지자와 거짓 교사들이 일어나 진리를 왜곡하고 사람들을 멸망의 길로 이끌기 때문입니다. 거짓 선생들도 너희 중에 있으리라. 그들은 멸망케 할 이단을 가만히 끌어들여 자기들을 사신 줄을 부인하고 임박한 멸망을 스스로 취하리라. 베드로후서 이 장 일 절. 그들은 자유를 말하면서도 실상은 탐욕과 욕망의 노예들입니다. 베드로는 아주 강하게 말합니다. 그들은 샘 없는 구름이며 안개처럼 몰려오는 심판을 피할 수 없는 자들이라고요. 그리고 이제 삼 장 마지막 장에 이르러서 베드로는 시간의 끝에 대해 말하기 시작합니다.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치 않고 다 회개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베드로후서 삼 장 구 절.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왜 세상이 이토록 오래가는지, 왜 악한 자들이 심판받지 않고 있는지, 왜 예수님이 아직 오시지 않았는지에 대해 오래 참으시는 하나님으로 설명하십니다. 그분은 단 하나, 한 사람이라도 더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계신 것입니다. 그러나 분명한 사실이 있습니다. 주의 날이 도둑같이 오리니. 베드로후서 삼 장 십 절. 그날이 오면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일이 드러나리라. 그래서 베드로는 우리에게 묻습니다. 이 모든 것이 이렇게 풀어지리니 너희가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냐? 베드로후서 삼 장 십일 절. 이 질문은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던져집니다. 세상이 흔들리고 거짓이 판을 치며 정의가 무너지는 듯한 이 시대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우리는 그의 약속대로 의가 있는 곳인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도다. 베드로후서 삼 장 십삼 절. 그렇습니다.
우리는 눈에 보이는 세상이 전부가 아님을 압니다. 우리는 영원한 나라를 기다리는 사람들입니다. 불의가 아니라 의와 진리가 영원히 통치할 나라를 소망하는 자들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할 일은 단 한 가지입니다. 주 앞에서 점도 없고 흠도 없이 평강 가운데 나타나기를 힘쓰라. 베드로후서 삼 장 십사 절. 그날을 준비하며 주님 앞에 부끄럽지 않도록 진리를 붙잡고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베드로가 남긴 마지막 메시지입니다. 친구여, 형제여, 자매여. 믿음을 지키는 것이 쉽지 않은 시대입니다. 그러나 바로 그런 시대에 우리의 믿음은 더 빛날 수 있습니다. 세상이 어두울수록 작은 촛불 하나가 더 선명하게 빛나듯 우리가 지키는 믿음은 주님 앞에서 결코 헛되지 않을 것입니다. 나의 형제들아, 이 편지를 통해 내가 떠난 후에도 진리 위에 굳게 서 있기를, 마지막 날까지 믿음을 지키기를 나는 간절히 원하노라. 베드로의 마지막 고백은 오늘 우리의 삶 속에 살아 있어야 합니다.